지난주부터 체감온도가 106도에 이르는 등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한인업소들은 여름철 반짝 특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맨해튼 한인타운 식당가 표정을 고성훈 기자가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땀을 많이 흘려 체력이 저하되는 계절 여름. 체감온도 106도라는 기록적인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한인 요식업소들은 이에 힘입어 여름 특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냉면과 콩국수의 계절이기도 한 여름은 무더위에 지친 시민들의 입맛을 자극합니다. 얼음이 둥둥 뜬 쫄깃한 냉면 맛을 즐기는 이냉치열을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유행하는 프로즌 요거트와 아이스크림 역시 여름철 더위를 잠시 잊어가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날씨와 기온에 민감한 냉면, 콩국수, 메밀국수 등을 판매하는 여름 대표 음식 전문점들은 여름 날씨로 손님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으며 평소 20에서 30% 매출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매출이 줄어든 여름 대표 음식 전문점들과 함께 삼계탕, 추어탕 등 보양식 식당들 역시 이번 무더위를 반기고 있습니다.
저희 강서회관에서는 최근 폭염으로 인하여 찾는 손님 중 60% 이상이 여름철 별미인 냉면을 찾고 있습니다. 다른 때에 비해 매출이 30% 정도 이상 높아졌으며 특히 바베큐와 곁들인 냉면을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초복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무더위에 지친 입맛을 달래는 시원한 음식과 더불어 뜨거운 국물에 단백질이 높은 보양식 등을 찾는 고객이 늘어나 한인타운 요식업소에 활력이 생기길 기대해봅니다. MK news 고성훈입니다.